나랑 고민 상담하지 않을래?
고민 상담하지 않을래?
여사들.
여사들. 그러면 우리 고민 몇 개 뽑아봤잖아요.
응, 응.
누가 말씀해 주시는 거, 그 고민은?
아, 우리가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의 고민을 함께하고 싶어서 피디님을 섭외했습니다. 이제부터 피디님이 저희의 사연을 읽어주실 거예요.
헐.
피디님, 저희 사연 읽어주세요.
알겠습니다. 사연을 읽어주는 남자 사일남입니다.
<laughs> 멋있어요, 피디님.
예, 일단은 첫 번째 사연은 닉네임 토끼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이제 공통이라서 두 분 쌤이 다 같이 이제 그 하-, 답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, 먼저 자격증 이번 것만 따야지 하면서도 한 회차 끝나면 또 책 사고 싶...
네. 음,
아, 망했다.
그럼 피디님, 저희 사연 읽어주세요.
읽어주세요.
사연을 읽어주는 남자 사일남입니다. 일단은 먼저 닉네임 토끼님께서 첫 번째 사연을 보내주셨는데, 자격증 이번, 이번 것만 따야지 하면서도 한 회차 끝나면 또 책 사고 있습니다. 정말 미치겠습니다. 제발 일 마치고 이제는 책 좀 그만 읽고 게임하고 놀고 싶습니다. 제발 자격증 중독 치료 가능한가요? 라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그 두 분 쌤께서 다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자격증 중독 치료 정말 가능할까요?
본인의 역량을 키우는 거니까 정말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 토끼님께서 준비하시는 또 다른 자격증이 있으실까요, 근데?
근데 최근에 보니까 위험물 산업기사 공부하시는 것 같던데, 음, 동민 씨와 함께 어, 위험물 산업기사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요.
네. 음,
그거 끝나고 게임 재밌는 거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랑 같은 게임 하면은 닉네임 알려주시면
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말을 한번 걸어볼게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.
네, 두 번째 사연은 민정쌤한테 온 사연인데요. 닉네임은 포동맨님.
포동맨. 네.
예.
귀여워.
진짜.
기억나요, 포동맨? 저 호, 호빵맨이 더 귀엽지 않나요?
너무 아기자기하잖아요.
귀여워.
호빵맨도 귀엽지.
<laughs> 예. 사연은 가스기능사 공부 중인데 오민정 강사님 자꾸자꾸 외우라고 하시는데 외우기 싫고 안 외워져서 짜증나고 삐뚤어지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이거 계속 강의하시다가 <laughs> 외우라고 계속 말씀하셨나 봐요.
근데 가스는 정말 계산 같은 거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외워야 되는 범위가 많기 때문에 외우라라고밖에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외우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가장 큰 합격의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외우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포동맨님 화이팅!
네, 포들맨이라고 하신 거 아니야, 방금?
아, 제가 지금 혀가 짧아가지고, 예, 포동맨님 화이팅!
<laughs> 네. 네.
이제 세 번째 사연으로는 이제 연진쌤한테 이제 온 사연인데요. 닉네임은 전기기사 하하. 하하님, 뭐, 연예인 하하를 좋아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지만, 저번 쇼츠 큐 앤 에이 답변에서 제가 없어서 서운했어요, 유유.
하하님. 아, 죄송해요. 저희가 몇 탄씩 만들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아직 일 탄은 안 들어간 것 같습니다.
네, 요번에는 일 등 댓글이니까 꼭 뽑아주세요 해서 연진쌤이 뽑아주신 것 같아요. 자, 사연을 읽어볼게요.
제 이름은 정현입니다. 김연진 강사님, 위험물 공부하다가 화학 반응식 공부가 너무 어려운데 힘내라고 응원과 나름의 해결 방법 좀 알려주세요. 근데 여기서 정현님께서 컨셉을 지정해 주셨어요. 여자친구같이 제 이름을 불러주면서 사연에 답변을 달아달라고 해서 정현아라고 하시면서 답변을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러면
대답해보겠습니다. 정연아. <laughs>
여자친구처럼 버전이에요, 지금?
그럼요.
음.
정연아. <laughs> 공부하는 거 너무 많이 힘들지? 나도 공부할 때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 우리 정연이 <laughs> 더 이상 이제 힘들지 않게 나와 함께 강의 여러 번 보면서 자주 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외우게 될 거니까 여러 번 같이 보고 함께 외웠으면 좋겠어. 정연아 화이팅! <laughs>
근데 여자친구인데 마지막에 뭐 부가적으로 뭐 나중에 카톡할게, 전화할게 이런 거 없어요?
오케이!
아니면 사랑해 이런 거?
아유. <laughs>
죄송해요. 네.
정연아 화이팅하고 연락해. <laughs>
이번에는 민정쌤한테 온 네 번째 사연인데요. 닉네임이 명근이, 그러니까 오민정 강사님, 제 이름은 이명근입니다. 다니는 회사가 가스 회사인데 가스 자격증이 없어서 꼭 따라고 하네요. 꼭 합격할 수 있도록 응원 메시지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가스 회사를 다니시는데 가스 자격증이 없으니까 좀 사장님한테 많이 혼나실 것 같은데 <laughs> 한번 응원 메시지 한번 부탁드릴게요, 민정쌤.
가스 회사를 다니는데 가스 자격증이 없으면 진짜 일하시는데도 많이 힘드실 것 같고 무슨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스 자격증을 꼭 따라라고 하신 것 같은데 가스 자격증 자체가 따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조금만 더 열심히 하셔서 원하는 자격증 꼭 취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진짜 열심히 하시면 따실 수가 있을 거예요. 화이팅!
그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연진쌤한테 이제 온 사연인데 닉네임은 멀티류, 이유 없이 도전하는 남자. 두 쌤이서 잼나시게 노시네요. 크크. 저는 위험물 중 화학식 반응식이 좀 어렵네요. 어떨 때는 이모를 넣기도 하고 안 넣기도 하고 유유. 무작정 갑자기 위험물 시험에 도전했는데 그나마 연진쌤의 강의를 들으니 조금씩 이해가 갑니다.
감사합니다.
실기시험 결과는 한 달 후에 나오는데 결과 나올 때까지 공부 안 해도 될까요? 크크크 하고 이렇게 사연을 남겨주셨는데 그럼 이건 가채점 결과 자기는 육십 점이 넘었다는 거 아닐까요, 그러면?
음.
그쵸?
안녕하세요. 멀티류 이유 없이 도전하는 남자님. 일단, 어, 이렇게 사연 남겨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때까지 저와 위험물 함께 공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실기 채점 결과가 거의 가-, 어, 육십 점 넘었다 생각하시면 저라면 공부하지 않겠습니다. 네, 이때까지 공부하신 것만으로도 너무 수고 많으셨으니까 조금 더 신나게 노시고 그 다음 과정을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화학식 반응식 외우는 거 정말 어려웠죠. 제가 열심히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조금 많이 부족했던 거 죄송해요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섯 번째 사연인데요. 이제 이, 이 사연은 민정쌤의 사연이에요.
네.
닉네임은 이재준님.
이름 이쁘다.
음, 재준.
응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이 회차 가스기능사 필기 사월 일일 날 보는데요. 잘할 수 있겠죠? 일 회차에 신출 문제 나왔던데 신출은 어떻게 하나요? 강의는 지금 이천십팔 년 거 보고 있는데 그거 봐서 괜찮은 건가요? 항상 응원해 주시고 다른 데보다는 오민정 선생님 강의 재미있고 이해가 좀 잘 가는 것 같아요. 항상 좋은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이 이재준님을 위해서 어떻게 이거를 응원을 해주셔야 될까요, 민정쌤?
음, 이천십팔 년도 거를 듣고 계신다면 조금 뒤처졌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가스는 계속해서 새로운 문제가 나오고 신유형이 나오고 변형돼서 나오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 거 옛날 버전의 강의를 들으시기보다는 요즘에 나온 강의 이천이십일 년도 유튜브를 보시거나 아니면 다른 모아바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이천이십이 년도 거를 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또 뭐라고 <laughs> 맞아요, 죄송해요. 네, 제가 그것만 이천십팔 년도만 귀에 꽂혀가지고.
예. 아, 예.
네.
필기 시험을 사월 일일 날 보는데 응원 한번 해달라고 하시네요.
네. 아, 이천이십이 년도 이 회차 필기를 보신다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거 복원 문제 한번 보시고 최신 문제를 보셨으니까 합격에 가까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예.
한 번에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좋은 소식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.
화이팅! 네.
네.
그러면 과년도 몇 개년 정도 보는 거 추천해 드릴 거예요?
일단 씨비티 복원 문제 삼 개년은 보셔야 되니까 그거는 십사, 십오, 십육 년도 그리고 제가 복원해놨던 십칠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까지 오 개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드디어 이제 마지막 사연이 이제 남아 있는데요. 연진쌤에게 온 사연입니다. 닉네임은 두둠칫 둠두님께서 보내주셨고요. 위험을 너무 외울 게 많아서 힘이 들어요. 할 수 있다고 응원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근데 이분께서 컨셉을 지정해 주셨어요. 사십이 세 탈북 이주민 남성으로 컨셉을 지정해 주셨는데 연진쌤이 여성인데 남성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요? 이거, 이거 컨셉이?
신기하신 분이네요, 진짜.
네, 나
아, 아니면
네.
남자 목소리로?
사연을 읽을 때 제가 이거를 하는 건가요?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.
둘 다 한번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, 피디님.
맞아.
아, 괜히 말했네요.
먼저 네.
<laughs> 예. 예. 그러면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. 저도 그러면 위험을 너무 외울 게 많아서 힘이 들어 집이 할 수 있다고 응원 부탁드려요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건가요? 모르겠어요. 죄송합니다.
아, 진짜.
예, 이제 연진쌤한테 넘기겠습니다, 이제. 예, 연진쌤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어, 남자 목소리로 해야 된다고요? 아, 어려운데.
가능, 가능, 가능할 것 같아요.
제가 <laughs> 한번 해볼게요.
네.
레레, 두둥치 둔둔 동물을 응원한다. 파이팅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